아야. 우와, 진짜 잘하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아우, 용맹하다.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아주 그냥 사자가 따로 없네.
If it would get dark, you'll be my moon star.
사자가 따로 없어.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청소 다 해라 혼자.
You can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other place is gonna feeling like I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the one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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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오늘은 로제의 네 번째 생일이에요. 그래서 어, 아침에 일어나서 로제랑 한 시간 동안 산 타면서 산책 다녀왔고요. 그리고 이제는 로제 케이크를 좀 만들려고 하거든요. 내가 원래 한국에 있을 때는 항상 맞춤 케이크를 돈 주고 주문 제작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안 되니까 처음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크 만들려고 믹서기도 샀어요. 어, 생일이니까 로제랑 같이 뭐 근처 파크라도 좀 다녀오고 하면 좋을 텐데 음이유니 둘 다 너무 늦잠 자고 그래서 그냥 집에서 케이크 만들고 해서 파티 해주려고 합니다. 산책 가니? 어, 그랬죠. 산책 가니? 엄마가 케이크 맛있게 만들고 있을게. 엄마 믿지? 눈빛이 영. 고구마 케이크 만들어줄 거라서 고구마 삶고 있어요. 지금 물이 탁해 보이는 건 살짝 타서 그런 게 맞습니다. 이 하이라이트가 너무 물 조, 그 불 조절이 안 돼요. 그 모든 요리의 사실 핵심이 불 조절이잖아요. 모든 요리를 지금 이 불 때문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누름판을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다 삶은 고구마는 이렇게 비닐팩에 넣고 따뜻할 때 으깨주면 됩니다. 뜨거우니까 장갑 끼고. 근데 캐나다 고구마는 좀 맛이 없어서 이거 한인마트 가서 사온 건데도 한국 고구마처럼 맛있진 않네요.
저는 로제 생일 장식 풍선을 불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뜨거워! 짠. 고구마. 기절하는 거 아니지?
아, 근데 너무 작다, 생각보다.
어. 몸통이랑 머리 완성. 이제 두 다리를 해주면 됩니다.
언니가 잘해요, 못해요?
뭐 안 되는데? 뭐.
아니, 자두 너무 작다. 풍선 너무 작네. 이거 확대시켜야지. 고구마가 영 맛이 없는 것 같아서 여기에 요거트 살짝만 섞어주려고요. 의미가 곰돌이 풍선 곳에 빵꾸 냈어요.
아, 맵다.
이렇게 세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음, 요렇게만 놔둬도 일단 맛있으니까 요렇게 놔두고, 고구마는 요렇게 놔두고요. 냉장고에 넣어서 약간 차갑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랑 요거트랑. 아직 조금 뜨거워. 어때요? 간이 괜찮나요? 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나 보다.
아니, 뭐해?
쟤네 또 난리 났네.
걔 빵꾸 났어.
아, 언니 진짜. 진짜 뭐야?
아니야, 근데 그 빵꾸는 이걸로 할 수 있는 빵꾸야.
어, 새 걸로 뜯으면 돼.
저 진짜 아유, 못 살아. 부러져? 빵꾸 떼었어? 그 전에 유은이가 가겠는데? 아, 귀여워. 루나, 쉬었다 해. 숨 넘어간다. 살렸어? <laughs> 곰돌이, 살아난 곰돌이. 네 살. 야. 작작 불어! <laughs> 숨 넘어간다. 이거 강아지 거라서 락토프리로 된 우유로 만들어야 돼서 락토프리 우유 사왔습니다. 우유를 넣어주고 마지막에 우유를 조금 넣고 같이 갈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남기고 나머지는 레몬즙을 세 큰술 넣어줍니다. 어. 잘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유청이랑 분리는 다 된 것 같아요. 갈라주고.
오호호호. 딱 요만큼 나옵니다. 이걸로 데코. 어우 깜짝이야. 할 수 있을까? 로제야? 갑자기 왜 화가 났을까? 네, 그 다음 갈아주면 됩니다. 믹서기를 처음 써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고. 안 되네? 왜 안 되지? 뭐지? 저기요? 다 만든 거는 일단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거든요. 냉장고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토핑으로 소고기 볶아서 넣어줄 거거든요. 그냥 어떻게 지금 넣을지 고민이에요. 동그랗게 만들어서 넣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볶을지. 어, no.
안녕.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계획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케이크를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과연 동그라미로도 실패하는데 하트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laughs> 안에 고기를 깔아주고 고구마를 살짝 깔고 덮을까?
그냥 응, 단단하게 해야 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고구마가 굵다.
고구마를 더 넣어.
고구마가 없는데 <laughs> 어떻게 되나?
네?
어때 하트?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이 정도 사이즈로 만들 거였어?
아니, 어, 조금 더 크게 해볼까? <laughs> 고기 토핑. 로제야 좀 나와주면 안 돼? 엄마가 너무 만들기가 힘든데? 맛있겠죠?
음, 파피.
그리고 나머지 이제 고구마로 올려서 다시 하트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여기 넣어.
어.
오, 비주얼 무슨 일?
괜찮지?
큰일 났네.
아, 왜?
아니, 큰일 났다고 그냥.
훌륭해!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아까 만든 요 치즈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야, 너무 완벽하다.
응? 만족하는 게 너무 웃겨.
크기 약간 일괄되게 해주세요. 하트 케이크!
먹어봐. 맛있어.
아, 로제 너무 귀엽다. 어떡하냐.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
하나 더 먹을래?
여기에 숫자 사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아, 이래 뒤로 나와봐.
Happy birthday. 아, 귀여워.
I used to cry.
귀여워요. 귀여워. 아, 예뻐. 일단 고기 조금 먹으면서 기분 좋게 하고. 기다려. 기다려. 먹으면 안 돼? 기다. 뒤로.
먹을 것 같지, 삐리.
기다려. 어, 어. 기다려.
졸기 졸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찍어 찍어.
아, 예뻐.
예, 여기 봐라.
아, 예뻐.
예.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제의 생일 축하합니다.
저 불어.
로제 불어. 먹어? 이거.
맛있어?
안에 고기 있어. 고기가 안 나오지? 엄마 도와줄게. 여기 안에 고기, 고기. 응. 어, 고기 있어. <laughs> 어떡해, 고기.
아, 코에 막 묻어.
아, 코에 묻은 거 봐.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어떡해. 내가 만든 케이크를 이렇게 잘 먹어. 어떡해. 로제야. Happy birthday, 내 baby. 이 빼줄게. 편하게 먹어.
맛있어? 다 먹겠는데?
이제, 이제, 이제 그만 먹어야겠는데? <laughs> 나머지는 내일 먹자.
뭔 소리야?
아, 귀여워. 엄마 상 치워줄게, 이거. 아, 좋아.
원래 다 뜯으면 안 돼.
아, 좋아. 물 마, 물 마셔야겠지, 베이비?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파란색.
이거 어디다 놓지?
음, 벌써 네 살이야.
덜어서 넣어야 되나 보다. 그대로 해놓자.
그래.
잠을 그만해.
여기만 채워.